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에서 사온 물품들을 일주일 만에 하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 가방이에요. 사실 얘는 일본에서 산 건 아니고 얘 때문에 일본 여행이 시작된 거거든요. 얘가 제가 면세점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한 입상 생로랑 가방인데, 여기 보시면 얘를 이제 면세점을 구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받기 위해서 빨리 어딘가를 출국하자 해서 가게 된 게 일본이었습니다. 아주 손바닥만한 귀여운 가방이고, 요렇게 열면 요 안에 이렇게, 그리고 또 얘도 이렇게 열면 좀 중요한 그런 거 넣을 수 있는 이쪽에 스페이스가 있어요. 약간 티켓 같은 거? 좀 중요한 티켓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아무튼 그래서 이 가방을 저는 아주 좋은 할인율에 구입을 했지요. 그래서 얘를 픽업 하러 간 일본 여행 하울 잘 보셨나요? 저는 사실 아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시점에 올라가 있겠죠. 네네. 아무튼 얘를 구입했습니다. 그 다음은 면세, 그리고 이제 이거에 이은 다른 면세품 하울 영상을 보러 가시죠. 네.
네, 비가 오는데 미친 시부야 역에 <laughs> 어디가 어딘지 공사까지 하는 그 와중에 네, 그걸 뚫고 어쨌든 호텔에 도착해서요.
그런 건 나중에 하울에 한꺼번에.
지금 도착지에서 뜯어보라는 제 면세품을 지금 드디어 뜯는데요.
호텔.
제가 그동안 정말 사고 싶었던 끌로에 노마드 향수예요. 오리지널로 샀습니다. 롯데백화점에 가서 오리지널과 새로 나온 향을 이렇게 맡아봤는데 그냥 제 코에는 그 냄새가 그 냄새던데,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향기가 너무 좋아요.
손이 빨라지는 강렬. 오,
여러분, 이 박스에서도 냄새가 나요.
이거 스멜.
스멜. 아주 좋은 퍼퓸이고요. 그리고 더 기쁜 거는 아저씨가 사은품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봤더니 무슨 이 같은 노마드 라인에서 출시한 화장품인 것 같은데요. 무엇일까요? 무슨 크림 같기도 하고. 어머나. 향초.
향초.
이 냄새가
저거. 좋다. 이거 못 피우겠는데?
이게 스멜. 아주 좋은 냄새. 이게 무슨 냄새인가 했더니 향초에서 나오는 이 클로에하고 같은 향인데 또 향초로 나오니까 냄새가 또 다르네요. 그리고 또 뭐 제가 이제 늙어서요. 좀 어머, 거꾸로 돼 있어. 아이크림 에스티로더 Night Repair Eye Complex de Réparation. 왜 갑자기 영어 하다 말고 불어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제가 한번 갈색병의 그 아이크림 버전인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한번 써보려고 제 나이 50 하나에 제대로 된 아이크림 한번 투자해서 사봤어요. 이거는 유진이 거네요. <laughs> 저는 샀는지도 모르는데 유진이가 샀대요. 뭔가요?
그 프라이머 같은 건데 조금 더 밤 형태로 돼가지고
근데 저는 베네피트가 개인적으로 이런 약간 복고풍적인 이런 사진과 이런 것들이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엄마 좀 어깨 좀 피고 있어줘. 지금 엄청 어좀 일어나.
아, 저는 원래 어좁이에요. 이거 냄새도 좋네요.
<laughs> 이거 심지어 퍼프야 엄마.
어머, 진짜. 심지어 퍼프인데.
아니 바보야, 이렇게 하는 거라고.
죄송해요. 제가 이걸 또 모르는 제품이라서 이걸 퍼프로 <coughs> 이렇게.
네네네.
근데 뭐 뽀송뽀송해지는 그런 느낌을 주고.
네 맞아요.
아, 그런가요? 아주 딱 보는 순간 그런 느낌이 오네요.
네네네. 잘 만들었네요.
네네, 잘 만들었네요.
이것도 소개해줘요.
그리고 또 지금 유진이가 롯데백화점, 아니 그 본점에 있는 면세점 화장품 코너에서 유진이가 또, 저도 구찌 립스틱은 처음 봤어요. 구찌 화장품 라인이 있다는 것도 이번에 <laughs> 처음 알았어요. 근데 너무나 할머니스럽게 귀여운데 이 색깔은 또 이렇게 너무나도 또 진한 게 아닌가 그랬는데 지금 제가 이거 발라봤거든요. 그랬더니 각자의 입술에 맞게 아주 적절한 색으로 표현되는 정말 놀라운 그 화장품 과학의 혁신이 아닌가. 저도 하나 사고 싶었네요. 근데 유진이가 빌려 쓰라 그러니까 유진이가 놔두고 갔을 때, 유진이가 출근했을 때 제가 나갈 때 한 번씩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지친 마음을 이 립스틱을 서로 발라보면서 좀 기운을 돋구고 있었습니다. 네.
1차 하울은 여기까지. 안녕. 네, 그리고 아까 거기서 소개 마저 못했던 아이가 있는데 바로 이 포레오예요. 이거는 facial cleanser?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미세하게 진동을 하면서 얼굴을 닦아주는? 그래서 이걸 하면 진짜 약간 그런 팩한 듯이 팩한 것 같이 얼굴이 정말 맨들맨들해지면서 아주 엄마와 저가 모두 만족하는 아이입니다. 네, 그럼 이제 다시 일본에서 산 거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대한 약간 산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저희가 무지를 제일 먼저 갔었거든요.
진짜요.
무지에서 긴자에 있는 무지, 저희 엄마가 이 건너편에 생얼로 앉아있어요. <laughs> 첨언을 하실 겁니다. 네, 긴자에 있는 무지에 갔는데 무지에 가서 우선 제일 먼저 샀던 거는 이 펜이었어요. 엄마 원래 무지 펜을 엄마가 많이 썼는데 한국보다 더 저렴하고 selection도 더 많아가지고 거기서 구입을 하게 된 펜 두 가지와 리필입니다. 뭐 첨언하실 거 있으신가요? 엄마 거니까.
아니, 집에 와서 보니까 이 까만색은 한국 무지에서도 산 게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제가 성경책 읽을 때 빨간 펜 많이 사용해서 벌써 하나 다 써서 이거 이제 오늘 뜯어서 벌써 쓰고 있는, 예, 벌써 쓰고 있고요.
아, 쓰고 있어? 뭐 무지펜은 유명하니까 다들 아시죠?
예.
네. 그 다음에 또 무지에서 산 게 어디 갔지? 아이고, 이거예요. 이거는 뭐라 그러지? 이렇게 샴푸할 때 징징징징징 이렇게 머리 이렇게 감아주는 아이인데, 아니 이게 더 소프트할 것 같다고 해서 엄마가 샀는데 지금 자기가 이렇게 구부러뜨려 놓고 <laughs> 이게 두피가 아프다고 그러니 할 말이 없네요.
두피가 아파요.
너무 막 이게 조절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조절이? 아무튼 올리브영에서 따로 샀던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쓰던 게 고장나서 올리브영에서 또 새를
원래 쓰던 거를 제일 좋아요, 그게.
그것도 올영 건데 그걸 아예 올영 거고 이제 올리브영에 입점한 브랜드 거를 딴 걸 산 게 있는데, 근데 나 지금 쓰고 있는데 괜찮던데?
그건 너무 딱딱해요.
엄마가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제 두피가 연약한가 봐요.
아무튼 그래서 이것도 샀는데 이게 또
참고로 제 두피는 뚫려서 피나서 5바늘 꼬맨 적이 있는 연약한 두피예요.
아, 네네. <laughs> 아무튼 요 scalp cleanser 같은 아이를 구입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지에서 사실 한국 무지를 잘 안 가봐서 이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런
식품 코너가 한 층이 다.
식품 한 층, 1층 자체가 아예 식품 코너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올가 느낌이었어요. 약간 이렇게 그냥 식품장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미국으로 치면 홀푸드 같은 느낌.
홀푸드 같은 느낌. 그래서 거기 다양하게 막 신선 상품도 있었는데 저희는 무지에서 유명한 이 초콜릿으로 커버된 strawberries를 샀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산 거 있다, 무지에서. 이거. 이 고양이 네코 스티커, 네코 포스티. 뭔가 사실 처음에 그 무지가 너무 처음에 간 스토어라 약간 막, 아, 이런 거 나중에 딴 데서 예쁜 거 있으면 어떡하지? 근데 사길 잘했어. 이런 거 다른 데서 못 봤어요. 약간 그리고 일본은 여기서 파는 걸 똑같이 저기서 안 파는 것 같지 않아?
맞아요. 그래서 그 토끼 주걱도
그래, 프랑프랑에서만 팔고. 근데 프랑프랑 갔더니 까만색밖에 없더라고요.
토끼 주걱이 밥맛을 떨어뜨리게 하는 까만 토끼 주걱이 있어서 안 샀어요.
<laughs> 안 샀어요.
저희는 다람쥐 주걱이, 미국에서 산 다람쥐 주걱이 있거든요.
왜냐면 다람쥐 막. 아무튼 이런 아주 귀여운 고양이 포스트잇도 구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넘어간 곳이 아마 도큐핸즈?
그 4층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거기였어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거기에서 산 게 이거와
뭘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
이거였던 걸로 기억이 나요. 오! 이렇게 스티커 용품을 샀습니다. 거기가 마스킹 테이프하고 스티커 그냥 되게 막 그냥 일본의 다양한 아트박스? 일본의 아트박스 같은 느낌? 근데 진짜 퀄리티가 아트박스에서는 이런 퀄리티를 못 받지만 비싸요.
비싸. 그래서 저는 다이소의 진가를 다시 한번 경험했어요.
왜냐면 이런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거는 이렇게 다양한, 보이나? 다양한 이렇게 하나씩 떼어서 쓰는 그런 스티커거든요. 근데 얘가 하나에 4,000원이에요. 근데 다이소에서 한
1,000원.
2,000원 비싸봐야? 약간 그런 건데 솔직히 막 뭐 그렇게까지 비쌀 게 있나?
다이소에서 못 본 것 같은 특이한 것만 골랐어요.
그러니까 좀 예쁜 거 같은 걸 골라서 이렇게 사왔는데 아무튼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를 경험하고 간 사람으로서 일본의 마스킹 테이프는 별로 놀랍지 않았다.
별로 놀랍지 않았어요.
이런 결론이 첫날부터 나오게 된 거죠. 그 다음에 긴자에서 밥을 먹고 진짜 랜덤하게 긴자역 바로 앞에 어떤 빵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자 해서 들어갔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그 아저씨 이게 키라구마?
키무라야? 키무라야 아니야?
키루카마? 뭐 이런 이름이 나중에 자막으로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네, 그 아저씨가 아주 일본에서 유명한 빵집 아저씨였던 거예요.
빵집.
그래서 단팥빵 하고 막 이런 다양한 빵 여기 다 먹었지만 여기는 알게 <laughs> 일주일이 돼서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런 아무튼 요거는 약간 베베 같은 느낌의 과자.
네, 맞아. 발배가 계란 과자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나라 계란 과자.
실제로 저희 집에 돌아온 베베가 있습니다. 티라미수 칙칙도 있어요.
이거 아주 맛있어요.
아무튼 맛있었어요. 그래서 단팥빵하고 애하고 무슨 밤 파이? 이런 밤 페스트리 막 이런 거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페스츄리.
나중에 단팥빵에 진짜 그 다 팥에 약간 그 신물 올라오는 막 1도 없고 빵도 엄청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었어요.
단팥빵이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추천 추천. 그 다음에 롯본기를 갔어요. 롯본기 힐즈. 그래서 그 도쿄 타워 올라가서, 아 도쿄 타워랜다. 타워가 보이는 아무튼 거기 올라가서 구경을 했는데 저희가 간 이틀 동안 계속 비가 와서 사실 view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냥 이미 한국에서 티켓을 구입해간 상황이어서 가게 됐고, 약간 기념품적으로 이렇게 롯본기라고 써있는 이런 postcard 두 개, 얘는 뒤에 이렇게 롯본기라고 써있어요. 이런 약간 미스터 두들 같은 느낌? 그치만 그는 아닌. <laughs> 이게 제일 예뻐서.
그래도 제일 예뻤어 이게.
다른 건 너무, 저는 postcard 사는 거 좋아하는데 다른 건 너무 그냥 막 거기 사진 찍은 느낌이라서 별로였는데 이건 아주 예뻤어요. 그 다음에 롯본기를 간 다음에 모리 뮤지엄을 갔거든요.
B.
솔직히 그냥 그게 약간 연계돼 있어요. 그래서 롯본기를 가면 롯본기 그 저기 타워를 가서 올라가서 보면 모리 뮤지엄도 공짜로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형태여서 저희도 그냥 뭐 시간도 남는데 궁금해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되게
그때만 그런 작품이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저희가 갔을 때 되게 막 미래적이고 막 되게 막 <laughs> antichrist적인
예, 하나님을 대적하는
아, 막 되게 보고 막 그러니까 이게 종교적인 걸 떠나서 그냥 되게 정상적인 마인드의 사람이 딱 봤을 때, 저게 뭐야?
토하는 줄 알았어.
약간 이런 만한 내용의 전시들이 많아서, 약간 물론 그들의 작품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 <laughs> 내용은 별로 안 좋았다? 약간 이런 느낌. 네, 뭐 그런 futuristic한 거 좋아하시면 갈 수는 있긴 하겠지만 굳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만약에 막 시간에 쫓기는데 모리 미술관 갈까 말까 약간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굳이 추천은 안 해드리고 싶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때만 그 작품이 있었던 건지
이게 puppet 하나, 강여사 puppet 하나 얘로 대변해드릴까요? <laughs>
그때만 그런 작품이 있었던 거. <laughs> 어머, 내 머리! 내 머리야! 아니면 다른 데 가면은 또 좋은 작품이 있었을 수는 있었는데 아무튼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별로 영적으로 건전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희가 갔을 때는 막 처음에는 되게 좀 이상했어요.
예.
막 아무튼 이상했어. 말하고 싶지도 않아. 아무튼 그리고 그날 강행군이었어요. 사실 저희가 그거보다 더 많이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도저히 저의 그 직장인 체력과 이 늙은 엄마를 <laughs> 모시고, 그리고 막 비도 오고 신발도 불편하고 막 우산 이렇게 해서 저희 둘 다 팔꿈치 막 파스 붙이고 있고 막 이러는데, 아 엄마 그 파스, 동전 파스. 아무튼 <laughs> 지금 산 게 다 흩어져 있어가지고 지금 기억을 더듬더듬 해가지고 뭘 샀는지 지금 식탁 위가 난리가 났는데, 아무튼 막 그러고 돌아다니다가 돈키호테를 갔어요. 돈키호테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생각보다 아기자기한 건 살 거가 많진 않았고 막 좀 생필품적인 게 살 게 많았어요. 그래서 산 거를 조금 그냥 두서없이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카레, 이거 큐브 카레라고 하나?
하우스 카레 되게 유명한 거예요. 예.
아무튼 이건 약간 어머니의 픽. 사실 가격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자세히 적지는 못하지만 여러분이 더 잘 알겠죠? 네. 그 다음에는 이 미소. 사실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예전에 그냥 누가 선물해줘서?
먹어봐야죠. <laughs> 아빠가 사왔잖아.
아빠가 사왔어? 아무튼 사와가지고 뭐든 이제 핵맛. 여러분 꼭 사세요.
근데 이거 맞아?
이거였어. 이 포장이었어. 이렇게 생긴 거였어. 아무튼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한 패킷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옛날에서 손님 왔을 때도 이거를 대량으로 막 한 솥 내가 끓인 척하고 막 이거 같이 제가 서빙하고 그랬어요.
아무튼 미소.
예.
구입을 했고, 뭐 약간 필수품이죠. 한국에서도 많이 파는. 아, 이거 심지어 이거 <laughs> 박스 버려서 겉은 한국 건데 안에는 <laughs> 라벤더 향 나는, 이게 라벤더 향 미국, 일본에서 산 거래요.
라벤더 향이 나는
네, 뭐 이거는 많이 썼는데 그냥 그날 밤도 쓰고 싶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랑 같이 마스크도 하나 샀어요. 이게 가습기 마스크라 해서 저도 옛날에 들어본 적 있는데 약간 이렇게 감기 걸렸을 때 요 안에 이렇게 습한 그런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습기가 왔을 때 약간 이렇게 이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마스크를 샀었는데 <laughs> 엄마가 그거랑 아이 마스크를 동시에 하는 아주 기이한 장관을 이뤄냈죠.
숨 막혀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잘못하시면 큰일 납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거는 휴족시간. 휴족시간도 뭐 한국에서 많이 샀으니까. 아, 그 다음에 이 니베아 피치 립을 샀어요.
근데 일본은 복숭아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생겼어요.
물도 복숭아물, 립도 피치 립.
바르니까 냄새나. 피치 냄새. 그 다음은 센카 퍼펙트 휘프 요거 하나씩 쓰려고 사왔고, 그 다음은 아, 이거 해봐줘.
저기 약이요.
이거는 bath salt예요. 사실 무슨 뭐 히라가니? 뭐 히코모리? 뭐 이런 유노하나?
유노 하나?
뭐 그 입욕제가 유명하다 해서 그걸 찾으려는데 진짜 약간 근데 카테고리를 좀 이상하게 만든 것 같아.
못 찾겠더라고.
걔네가 좀 나 중구난방으로 있어서 이렇게 걸어가다가 찾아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못 걷겠어. 그냥 그래서 이거 괜찮아 보여서 그냥 이거 하나 샀는데 써봤는데 자몽향이고 이렇게 물이 빨갛게 돼요.
자몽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근데 욕조에 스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스푼까지 주고 약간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생긴.